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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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드디어 그림을 완성했다. 이제 색연필로 칠해볼까?
핸드폰으로는 안 칠하나요?
응?
요즘은 어플이 있잖아요.
어, 아니 세상에. 찡긋. 이렇게 시작된 콘텐츠! 손그림을 폰으로 옮겨서 채색해보자. 라떼는 말이요. 어? 열고 닫던 폴더폰 시절에는 핸드폰에 채색하는 기능이 없었는데 요즘은 기술이 발전해서 스마트폰 패드가 생기니까 컴퓨터가 아니라도 채색을 할 수 있어요. 오늘은 그 기능을 이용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그림부터 그려볼게요. 어, 어떤 캐릭터를 그려볼까요? 그러고 보니 요즘 단지님께서는 프릴이 와방방 많고 샤방샤방한 캐릭터를 많이 그리시더라고요. 저도 로판풍 중세 느낌의 옷을 정말 정말 사랑하지만 지금은 그 많은 프릴을 그리고 싶진 않으니까 펑키한 느낌의 옷을 입혀줄 거예요. 제 자캐들은 주로 자켓을 걸쳐 입거나 큰 오버핏 옷을 입은 그런 펑키한 애들이 많아요. 취향도 취향이지만 그 나풀나풀거리는 프릴을 그려낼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된 것도 있는 것 같네요. 나중에 제대로 프릴을 입힌 자켓을 그려보는 콘텐츠를 진행해도 재밌을 것 같네요. 캐릭터의 눈은 조금 날카롭게, 머리는 한번 따아볼까요? 어, 따은 머리도 괜찮긴 한데 임팩트가 부족한 느낌이에요. 다른 머리로 바꿔볼게요. 음, 이것도 아니야. 오, 그래. 이걸로 갑시다. 그럼 선 정리만 하고 바로 폰으로 칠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지금 핸드폰으로 그림을 데리고 나왔는데요. 제 핸드폰 기종은 갤럭시 노트 나인입니다. 핸드폰으로 그림을 그릴 때 비비스나 메디방을 사용하시는 분이 많아요. 저는 메디방을 사용해서 그려보려고 합니다. 손그림이라 그런지 조금 어두우니까 그림에 보정을 해주고 시작할게요. 손그림을 찍고 나면 화면이 어둡잖아요. 이걸 나누기 레이어로 덮어주면 그림이 밝아지니 참고해보세요. 빰! 이제 그림이 밝아졌으니 마음 놓고 칠하는 일만 남았어요. 메디방으로 채색하는 건 진짜 오랜만이라 뭐가 뭔지 가늠이 잘 안 되네요. 아, 메디방을 처음 사용했을 때 굉장히 놀랬던 부분이 아까도 레이어 설정을 사용했지만 바로 이 기능 때문에 처음 놀랬고, 그리고 올가미도 있다는 것에 아주 깜짝 놀랐어요. 그림에 필요한 웬만한 건 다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이 부분에서 굉장히 감탄했습니다. 와우! 그리고 메디방에서는 제가 사용하기 좋아하는 브러쉬가 있어요. 바로 수채 브러쉬인데 클립 스튜디오에도 있겠지만 뭔가 더 부드러운 느낌이 나요.
지금 작은 펜으로 열심히 액정에 긋고 있는데요. 확실히 타블렛과는 다르다는 느낌이에요. 단축키 마우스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전부 펜과 손 하나만으로 해결해야 해요. 근데 이게 또 불편하진 않아요. 인터페이스들이 가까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 그리고 타블렛으로 그리면 손을 좀 움직여야 하는데 핸드폰 액정에 그리니 일, 삼 센티미터에만 움직여도 된다는 편한 점이 있네요. 확대를 할 땐 단축키가 아닌 손을 사용해서 줌인, 줌아웃 해주어야 하는데 어, 생각보다 편해요. 액세서리와 같이 작은 부분도 편하게 칠해줄 수 있어요. 다만 그림을 그리다 보면 얼굴이 점점 화면 쪽으로 쏠리게 돼요. 폰으로 그릴 때는 목 관리도 좀 해주면서 해줘야겠네요. 아무리 그래도 무료인데 에이, 채도 명도 조절 기능까지는 없겠지. 아니 뭐야, 있네요? 와, 무료 맞나요? 이 기능을 발견한 후부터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룰루랄라 신나게 작업했습니다. 색감이 마음에 안 들면 이 기능으로 수정하면 되니까요. 호호호호. 그림을 그리다 보면 레이어는 엄청 쌓여가는데 렉이라던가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 자그마한 액정에서도 반짝거리는 눈 묘사는 빠질 수 없죠. 최대한 확대를 해서 예쁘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여기저기 정리가 안 된 부분도 함께 정리해줄게요. 무료 프로그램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있는데 보정까지 할 수 있는 레이어 기능이 있다니, 하, 진짜 무료 맞아요? 저 사실 메디방 매번 결제하고 사용했던 건 아닌가 의심했어요. 근데 진짜 무료더라고요. 와. 제가 그림을 보정할 때는 스크린 레이어를 자주 사용해요. 스크린 레이어는 그림을 밝게 만들어줄 뿐더러 좀 더 초롱초롱한 눈으로 만들어줄 수 있으니 참고 참고.
카니!
자, 이렇게 해서 완성! 오늘은 메디방을 사용해서 손그림을 폰채색으로 완성해보았어요. 평소에 손그림은 무조건 손그림 도구로만 칠했는데 가끔은 이렇게 폰으로도 채색해보아야겠어요. 메디방은 또 컴퓨터 프로그램으로도 있다고 하니 다음에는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진행해봐야겠네요. 아, 그리고 폰으로 그렸더니 어, 목이 아프네요. 여러분들도 폰 그림 그리고 나면 목 스트레칭 꼭 해주기 잊지 말기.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실사 이미지를 배경으로 쓸 때는 일러스트에 맞게 포토샵이나 쿨튜 기능으로 적당히 보정해준 후 사용해주는 게 훨씬 자연스럽답니다. 짜잔! 그럼 주문을 한번 해볼까요?